당신은 지금 엘리베이터를 타고 있습니다. 갑자기 쾅 소리와 함께 바닥이 흔들리고 다음 순간 몸이 붕 뜨는 느낌이 듭니다. 케이블이 끊어진 겁니다. 눈앞이 하얘지고 심장이 얼어붙는 순간 한 가지 생각이 스쳐 지나갑니다. 바닥에 닿기 직전에 점프하면 되지 않을까? 엘리베이터는 떨어지고 나는 공중에 뜨니까 충격을 피할 수 있지 않을까? 이건 우리 대부분이 한 번쯤은 생각해본 질문입니다. 고층 건물의 엘리베이터를 탈 때마다 문득 떠오르는 불안한 상상이죠. 만약 케이블이 끊어진다면, 만약 정말 추락한다면, 그때 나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사실 점프라는 선택지는 논리적으로 들립니다. 엘리베이터가 바닥에 충돌하는 순간 내 몸은 공중에 떠 있을 테니 충격을 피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현실은 우리의 직관과 다릅니다. 물리학은 냉정하게 말하죠. 그 점프는 당신을 구하지 못할 거라고. 오늘은 추락하는 엘리베이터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지, 그리고 그 순간 정말로 무엇을 해야 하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과학적 계산과 함께 이 신화를 하나하나 벗겨내 보겠습니다. 150m 높이의 건물 옥상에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가는 중입니다. 갑자기 모든 케이블이 끊어지고 브레이크마저 고장났습니다. 당신은 지금 땅을 향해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 우리가 먼저 알아야 할 건 얼마나 빨리 떨어지느냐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엘리베이터가 자유낙하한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만약 진공 상태였다면 자유낙하가 맞겠죠. 하지만 엘리베이터는 좁은 샤프트 안을 떨어지고 그 안에는 공기가 가득합니다. 공기 저항이 존재하는 겁니다. 케임브리지 대학 물리학자들의 도움을 받아 계산해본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중력은 매초 9.81m씩 엘리베이터를 가속시킵니다. 공기 저항을 고려했을 때 단 5초 만에 엘리베이터는 이미 시속 83.9마일로 돌진하게 되죠. 50m 높이에서 떨어지는 데 걸리는 시간은 고작 6.1초입니다. 그리고 땅에 충돌하는 순간 엘리베이터의 속도는 초당 41.3m, 시속 92.4마일에 달합니다. 당신이 상황을 인지하고 점프할 준비를 하고 타이밍을 맞출 시간은 6초 남짓밖에 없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제 점프를 해봅시다. 정말로 이 방법이 통할까요? 논리적으로 생각하면 맞는 것처럼 보입니다. 엘리베이터는 아래로 떨어지는데 나는 위로 뛰어오르니까 방향이 반대가 되면서 속도가 상쇄되지 않을까요? 하지만 여기에 치명적인 오해가 있습니다. 당신이 점프할 때 바꾸는 건 방향이 아닙니다. 단지 낙하 속도를 조금 줄일 뿐이죠. 왜냐하면 당신과 엘리베이터는 이미 같은 속도로 떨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잠깐 상황을 정리해 봅시다. 당신은 이미 초당 41.3m의 속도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건 엘리베이터와 당신이 같은 속도로 움직이고 있다는 뜻이죠. 비행기에 앉아있을 때를 생각해보세요. 비행기가 시속 800km로 날고 있어도 당신은 가만히 앉아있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당신도 비행기와 함께 움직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엘리베이터도 정확히 같은 원리입니다. 당신이 느끼는 상대 속도는 0입니다. 그래서 점프를 해도 엘리베이터 바닥에 상대적으로 손가락만큼만 떠오르게 되는 거죠. 정지해 있는 바닥에서 점프하는 것과는 완전히 다른 상황인 겁니다. 운동선수라면 초당 2.45m의 속도로 점프할 수 있습니다. 평범한 사람보다 훨씬 강력한 점프죠. 하지만 떨어지는 엘리베이터 안에서는 모든 게 달라집니다. 당신이 서 있는 바닥이 정지해 있을 때는 바닥이 당신에게 똑같은 힘을 되돌려줍니다. 뉴턴의 제3법칙이죠. 그런데 엘리베이터가 떨어질 때는 당신 체중의 70%만이 발을 바닥에 딛는 데 사용됩니다. 나머지 30%는 당신을 지구로 가속시키는 데 쓰이죠. 즉, 바닥이 당신을 밀어올리는 힘도 줄어듭니다. 저울 위에 섰을 때 몸무게가 30% 가벼워진 것처럼 느껴지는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그래서 운동선수처럼 강하게 점프한다 해도 떨어지는 엘리베이터 안에서는 초당 1.3m밖에 뛸 수 없습니다. 엘리베이터는 초당 41.3m로 떨어지는데 당신은 겨우 1.3m를 상쇄시킬 뿐입니다. 계산은 간단합니다. 당신은 여전히 초당 40m, 시속 89.5마일의 속도로 샤프트 바닥에 충돌하게 됩니다. 그럼 다른 방법은 없을까요? 무릎을 굽혀서 충격을 흡수하면 어떨까요? MIT의 생체공학 연구 엔지니어인 엘리엇 프랭크 박사는 말합니다. 샤프트 바닥과의 충돌로 인한 극심한 중력 가속도 앞에서 다리는 단순히 신체 무게를 지탱할 수 없을 거라고요. 실제 계산 결과 충격력은 약 600만 뉴턴에 달합니다. 무릎을 50cm 구부린다면 이 힘은 약 12만 뉴턴으로 감소하죠. 그런데 인간의 경골은 10만 뉴턴의 힘에도 부러집니다. 다리가 으스러지면서 충격을 어느 정도 흡수할 수는 있겠지만 생존 가능성은 여전히 극히 낮습니다. 짐을 바닥에 깔아서 완충재로 쓰는 방법도 있지만 2주치 여행 가방을 잔뜩 들고 있지 않는 이상 별 소용이 없습니다. 프랭크 박사가 제안하는 최선의 방법은 가능한 한 평평하게 바닥에 눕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충격력이 신체의 가장 넓은 부위로 분산되어 특정 부분에 집중되지 않게 됩니다. 하지만 솔직히 말하면 이런 상황 자체가 일어날 가능성은 거의 없습니다.
현대 엘리베이터에는 수많은 안전장치가 내장되어 있기 때문이죠. 엘리베이터를 지탱하는 각 케이블은 그 자체만으로도 전체 무게를 견딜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 모든 케이블이 끊어진다 해도 자동 브레이크 시스템이 작동합니다. 흥미롭게도 이 자동 브레이크 시스템은 케이블 속도가 정상 속도를 약간만 초과해도 발동됩니다. 엘리베이터 케이블에는 overspeed governor라는 센서가 달려있는데 초당 약 1.4m만 빨라져도 작동합니다. 마치 우리 몸의 자동 면역 시스템처럼 엘리베이터도 문제를 감지하는 즉시 대응하도록 설계된 거죠. 전자기 브레이크로 백업되는 이 시스템은 엘리베이터를 즉시 멈춰 세우죠. 마지막으로 다른 모든 장치가 실패하더라도 샤프트 바닥에는 충격 흡수 시스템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승객의 생명을 구하도록 특별히 설계된 장치입니다. 통계를 보면 더 명확해집니다. 매년 약 180억 명이 엘리베이터를 이용하지만 엘리베이터로 인한 사망자는 연간 27명에 불과합니다. 더 구체적으로 비교해보면 매년 미국에서만 계단으로 인한 사망자는 약 12,000명입니다. 엘리베이터는 27명이죠. 자동차 사고는 약 42,500명입니다. 통계적으로 보면 엘리베이터는 자동차보다 1,500배 안전합니다. 당신이 엘리베이터에서 사망할 확률은 0.00015%이고 이는 같은 해에 번개에 맞을 확률보다 훨씬 낮습니다. 사실 계단이나 에스컬레이터를 이용하는 것보다 훨씬 안전한 셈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왜 엘리베이터를 탈 때마다 이런 불안한 상상을 하는 걸까요? 아마도 그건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상황에 대한 두려움 때문일 겁니다. 좁은 금속 상자 안에 갇혀 있다는 느낌, 몇 개의 케이블에만 의지하고 있다는 사실이 본능적인 불안을 자극하는 거죠. 하지만 과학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그 두려움은 비합리적이라고. 엘리베이터는 인류가 만든 가장 안전한 운송수단 중 하나라고요. 수십 개의 안전장치와 백업 시스템, 그리고 엄격한 안전 규정이 당신을 보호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만약, 정말 만약에 그 상황이 온다면 점프는 소용없습니다. 무릎을 굽히는 것도 큰 도움이 되지 않죠. 가장 좋은 방법은 바닥에 평평하게 눕는 것입니다. 충격을 최대한 분산시키면서 기적을 바라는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엘리베이터 추락 신화는 우리의 직관이 얼마나 쉽게 우리를 속이는지 보여주는 좋은 예입니다. 논리적으로 들리는 해결책이 실제로는 전혀 작동하지 않는 거죠. 물리학의 법칙은 우리의 희망이나 직관과는 무관하게 작동합니다. 그리고 어쩌면 그게 더 안심이 되는 부분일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운이나 기적에 의존하는 게 아니라 명확한 과학적 원리와 공학적 설계에 의해 보호받고 있다는 사실 말이죠.
수백 명의 엔지니어와 과학자들이 수십 년에 걸쳐 완성한 안전 시스템이 당신을 지키고 있습니다. 다음에 엘리베이터를 탈 때 문득 불안한 상상이 든다면 이 사실을 떠올려 보세요. 당신이 서 있는 그 작은 금속 상자는 인류공학의 정수입니다. 그리고 당신은 계단을 오르는 것보다 훨씬 안전한 방법으로 이동하고 있는 거죠. 물론 여전히 불안하다면 계단을 이용하셔도 됩니다. 단지 그게 통계적으로 더 위험하다는 것만 기억하시면서 말이죠.